누가 이 얘기를 전해주더냐.
조희대는요, 굉장히 솔직하게 지금 본인이 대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네.
나는 윤석열 편이고 이재명 싫어한다라는 거를 대놓고 알려주고 있거든.
어디서 누구로부터 이 얘기를 들었냐라고 했더니 아주 높은 사람이 전해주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왜 김충식이 그 자리에 꼈을까?
그런데 여러분,
구독은 누르셔야지. 구독 안 누르고 보시면 배신이야, 배신.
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윤석열 파면 직후 당시 한덕수 국무총리와 수상한 만남을 가졌다는 아주 엄청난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사건은 대법원이 알아서 처리한다고 얘기했다는 걸 민주당 부승찬 의원이 어제 터뜨리면서 조희대 대법원장을 향한 국민들의 관심이 더더욱 불타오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이 의혹이 사실이라고 하면 조희대 대법원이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선 후보를 향해 국민들을 깜짝 놀라게 했던 2심 무죄 판결을 뒤집는 대선 개입을 작정하고 저질렀다는 것인데요. 그런데도 사실을 확인해달라는 질문이 이어지자 조희대 대법원장은 아니 출퇴근길에는 촬영을 불허한다면서 입장을 밝혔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 돌고 있던 믿어주기 어려웠던 썰이 사실이 아니었을까 하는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그럼 조희대 사법부와 관련한 아주 충격적인 만행 전해드린 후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제 그 법원장 인사를 잘 보면 윤석열 검찰총장 때 그 징계, 사실은 그 징계를 제대로 받았으면 윤석열은 대통령 못 됐을 겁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 징계에 대해서 집행정지를 인용해준 판사가 있었습니다.
그 누구예요? 이름이?
지금 법원장 하고 아, 이름도 네, 조미연 법원장이라고.
조미연 씨였구나. 그래서 완전히 기세등등하게 복귀했잖아요, 그때.
예, 법원이 그때 사실은 약간 길을 열어줬는데 그 사람이 지금 법원장이 됐는데 사실은 다른 지역의 장기 근무 법관이어서 원래는 그쪽으로 법원장 갈 사람도 아니었고 법원장 되는 것도 사실 쉽지 않은데 조희대가 법원장을 시켜줬습니다.
예. 예. 아.
이번에
그런 인사를 통해서 그러니까 그 메시지가 있죠.
네.
윤석열과 끈이 있거나 유리하게 한 판사들을 우린 중용한다, 대우한다 이런 메시지를 초기부터 줬고 그
예.
아.
분위기를 계속 지금 강화시켜 나가면서 그 판사가 지금 저기 뭐야 그 김장환 목사님하고도 또 연결이 되고 있다.
아, 그래요?
예, 친하다 이런 제보도 있고요.
아,
예.
그러니까 이 얽히고 설킨 그런 인연들을 갖다가 뭐 사법의 독립이라든가 사법 정의보다 더 우선해서 본인이 연을 맺고 기득권을 지키려고 했던 윤석열 측 혹은 뭐 김장환 목사 측이라든가 계속 그 연을 갖고 지금 지키려고 하고 있다.
심각하다. 이 카르텔이 심각해. 네.
저는 그렇게 보여지는 거죠.
예.
아, 심각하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입증이 되는 게 이번에 지금 영장 전담 판사가 수원지법에서 3명이 동시에
네. 세 명이 왔죠.
예.
왔습니다.
네.
이거는 이례적이고 통상 이런 경우는 없거든요.
아.
네.
그런데 수원지법이 이재명 지사 시절에 사실상 가장 탄압에 앞장서고 이재명 지사에 대해서 불리한 판결을 쏟아냈던 그런 곳인데 거기에 있던 판사들을 3명을 중앙지법의 영장심사하는 판사로 동시에 앉혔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 의도가 있는 게 아닌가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맞습니다. 네. 아, 그럼요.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이 심각한 것은 지난번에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해서 사상 초유의 파기환송 판결을 그것도 사실은 지금 35일만 했다고 하지만 이거는 상고를 했을 때 그 기간 계산은 35일이지만 전합에 회부한 지는 이틀 만에 판결을 했습니다.
아, 이건 진짜. 네. 그렇지. 와, 이 얘기를 해주시는 분이 한 명 나오셨네.
네네.
나 이것 때문에 속상한 사람이거든요. 이틀 만에 했는데 누구는 9일 만에 했다 그러고 누구는 3, 이게 이틀 만에 한 거예요.
네네. 이틀 만에. 9일은 9일은 뭐냐면은 그 처음에 소부에 이제 전합에 가면 소부에 회부를 합니다.
그렇지.
그래서 소부 절차를 시작한 지 9일 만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조희대가 이례적으로 그걸 전합에 소부에 이제 요청도 없는데도 본인이 스스로 전원 합의체 회부를 했어요.
회부했잖아.
네.
그게 4월 22일이에요.
그리고 이틀 만에 판결을 했는데 그 기간에 기록이 거의 7만 건에 해당되는
네. 그렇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기록이거든요.
예.
네.
그럼 이거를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법원행정처장도 당시 법사위에서 사실상 읽지 못했다는 걸 자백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예.
자백했죠.
그러면은 여기서 당시의 대법원장과 대법관들은 이미 이것을 유죄할 결심을 하고 기다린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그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조희대 대법원장이 윤석열과 매우 가까운 사이다. 지금 이게 이제 알려져 있잖아요. 그리고 친구 사이다.
네.
그러면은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의 입장은 만약에 특검에서 수사를 해서 유죄로 기소를 했어요. 그리고 1심에서 판결을 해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지만 1심, 2심에서 설령 유죄가 나왔다 하더라도 지난번에 이재명 대표한테 한 것처럼 똑같이 이미 무죄할 결심을 하고 그냥 무죄 파기환송을 해버리면 손쓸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에? 그러네. 그러네.
근데 이미 지금 그동안 이미 그렇게 한 경험이 있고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이 하는 여러 가지 태도를 볼 때에 윤석열에 대해서는 이 사실상 만약 무죄 판결을 한다.
네.
뭐 그걸 막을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럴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다.
그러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사실상 우리가 그걸 제재를 하고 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사퇴 얘기가 나오는 거고 탄핵 얘기도 나오는 거고 그런데요.
그러네.
여기에 대해서 조희대 대법원장은 정말 결자해지를 해야 됩니다.
네.
그것이 만약에 사실이 아니라면 지금 국민적 의혹이 제기되는 그 지귀연 재판부에 대해서도 조치를 해야 되고 영장 판사에 대해서도 조치를 해야 되고 전담 재판부도 법원이 스스로 만들면 돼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안 하면서 계속 국민들에게 지금 불안감을 주고 있는 겁니다.
조희대는요, 굉장히 솔직하게 지금 본인이 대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네.
나는 윤석열 편이고 이재명 싫어한다라는 거를 대놓고 알려주고 있거든.
그런데 유의미한 내용이 하나 있었으니 지난 5월 14일 서영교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국회 법사위에서 폭로한 내용인 겁니다.
이 내용은 나중에 들었어요. 제가 제보받은 것은 아주 고위직에 있던 사람이 윤석열과 조희대가 만나서 한 얘기, 조희대 왈, 이재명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바로 처리하겠다라고 했다는 얘기를 우리 쪽 의원에게 얘기했고, 그런 얘기를 제가 또한 제보를 받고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이 내용을 똑같이 정상명, 한덕수, 김충식, 조희대, 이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으나 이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녹취로 나와 있잖아요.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서영교 의원이 동료 국회의원을 통해서 제보받은 내용을 설명하는 겁니다. 법원행정처장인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을 상대로 질의응답을 하는 과정이었던 건데요. 조희대 대법원장이 임명된 이후에 정상명 전 검찰총장, 한덕수 전 국무총리, 그리고 김충식 씨, 지금은 굉장히 많이 유명해진 사람이죠. 최은순의 남자 김충식, 최은순의 내연남 김충식, 이렇게 알려졌지만 특검의 수사를 통해서 김충식이라는 사람 자체에 대해서 노상원 수첩만큼 굉장히 주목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말레이시아의 우리 전투기 사업과 관련해서 실제로 그 카이, 한국 항공우주연구원을 통해서 이게 매매가 된 그런 사실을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전투기 사업까지 이 김충식이라는 사람이 손을 댔나? 그리고 그 밖에 다른 정치권과 연루된 수사와 관련해서 소위 이제 김건희 특검팀에서 의혹을 받고 이제 조사 대상이 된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식사 자리에서 이재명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알아서 처리하겠다라는 취지의 민감한 발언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서영교 의원이 처음에 동료 의원한테 이 제보를 받았을 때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정상명, 한덕수 같이 밥 먹을 수 있지. 그런데 김충식? 왜 김충식이 그 자리에 꼈을까? 요즘 신빙성이 낮다라고 판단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희대, 정상명, 한덕수는 모일 수 있지만 김충식이라는 사람의 백그라운드를 보아할 때 이 자리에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판단하기 어려웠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었습니다. 관련해서 어젯밤 저는 서영교 의원에게 다시 전화를 해서 취재를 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원님, 이런 밭글이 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라고 했더니 당시 서영교 의원에게 이 얘기를 전해준 현직 국회의원, 지금 현직 국회의원입니다. 서영교 의원이 지난 5월 14일 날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을 상대로 질의할 때 제보받은 것은 현직 국회의원의 제보를 받아서 그것을 질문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현직 국회의원은 누구에게 이 관련된 제보 내용을 들었을까요? 궁금하시죠? 그 서영교 의원도 궁금했던 겁니다. 그래서 서영교 의원이 그 다른 동료 의원에게 누가 이 얘기를 전해주더냐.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알아서 처리하겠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어디서 누구로부터 이 얘기를 들었냐라고 했더니 아주 높은 사람이 전해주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주 높은 사람. 누구로 추정이 되십니까? 아주 높은 사람이 전해준 조희대 대법원장의 수상한 오찬 회동 의혹과 관련해서 조금 더 추가 취재가 필요해 보인다라는 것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서영교 의원이 굉장히 신빙성이 떨어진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방금 보신 열린공감TV에서 공개한 한 여성의 육성으로 확인된 저 내용이 똑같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소름이 돋았다는 겁니다. 어? 저거 내가 제보로 들은 내용인데 그 얘기를 열린공감TV에서 어떤 여성의 워딩으로 똑같은 내용이 나오네? 그렇다면 이거 신빙성이 있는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당시 국회 법사위에 출석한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을 통해서 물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정상명 전 검찰총장의 사돈이 운영 중이었던 예화랑은 당시 윤석열의 비밀 선거 캠프였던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한덕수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검이 이 수상한 오찬과 관련해서 특별하게 잡은 단서, 그것이 어떤 것인지 다 떠나서 그게 만약에 사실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조희대 대법원장의 탄핵 사유에 해당한다. 이런 판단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까 말씀하신 그 조희대의 난 우리가 이제는 좀 기억 속에 사라진 것 같은데 4월 22일에 갑작스럽게 이게 그 소부에 배당이 됩니다.
네.
4월 22일에.
네.
근데 갑자기 조희대가 나타나서 소부 아니야. 전원합의체 회부해.
아, 맞아요.
4월 22일에 회부를 해.
네.
그런 다음에 합의기를 바로 진행을 해요. 4월 22일에. 그래서 그때 대법관들은 처음으로 이 사건을 마주하게 됩니다. 4월 22일에.
네.
근데 4월 24일에 두 번째 기일을 엽니다. <clears throat> 이틀 만이죠.
네.
그때 이틀 전에 처음 접했지.
봤어. 예.
근데 4월 24일 그때 바로 표결을 한다니까.
아, 이날 표결로 끝.
그래서 이틀 만이야.
네.
이틀이지만
아.
예.
사실은 만 하루도 안 됩니다.
만 하루긴 하죠.
예,
네.
그럼 이때 결론이 난
그래서
나 있는 거지.
거야.
이미 그러니까 우리는 유죄를 할 거야 결심을 하고 그냥 그대로 기록도 안 읽은 채 판결을 한 거예요.
그때. 아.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윤석열 판결이 어떻게 될 건지 우리가 예측할 수 있잖아요.
네.
대법원에서는 이미 조희대 대법원장을 비롯해서 대법관 전원 합의체 회의를 연다 하더라도 이재명 대표 했던 똑같은 형식으로 만약에 무죄 결심을 이미 하고 기다리고 있다면은 이것은 우리가 정말 죽음을 무릅쓰고 내란을 종식했던 이 전 국민이 지금 분노하고 있는 이 상황에 관해서 사법부에서 그냥 모든 것을 원점으로 되돌릴 수도 있다는 거죠.
진짜 한 사람에 의해서. 한 사람에 의해서.
그래서 매우 지금 심각한 상황이다.
심각하다니까.
진짜 무죄 줄 몰랐다.
조희대는 솔직히 말하면 솔직한 사람이라니까.
어, 그러네.
계속 본인을 알려주고 있어.
조희대는요, 참 뻔뻔스러운 놈이에요. 서부지법 난동 사태 불러일으키는 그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선처를 해놓고 민주진보 진영에 대해서는 칼을 휘두르는 게 지귀연 조희대입니다. 조희대의 내란, 이거 얕잡아 볼 거 아닙니다. 이거 별거 아닌 게 아니고요. 이제부터 이들의 난동이 시작될 겁니다. 차라리 잘 됐는지도 몰라요. 지귀연이나 조희대가 계속 주둥아리를 쳐닫고 있었으면 적폐청산에서 빠졌을런지도 몰라요. 우리는 그들이 적폐라는 걸 뻔히 알면서도 적폐청산을 할 수 없었을 텐데 스스로 이렇게 기어 나와주니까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청산 들어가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인수위도 없이 그리고 허니문 기간도 없이 윤석열 정권을 탄생시켜냈던 적폐들과의 싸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취임 100여일 만에 코스피 3400을 돌파했을 만큼 엄청난 실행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의 응원이 없이는 지금의 이 위기를 이겨내기 어렵다는 거죠. 정말 민주당 전현희 최고위원의 예상처럼 조희대 대법원장이 윤석열을 향해 무죄를 때리겠다는 결심을 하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정말 이 나라의 미래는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상황으로까지 치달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을 향한 앞으로도 뜨거운 응원과 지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소중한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힘을 내서 방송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